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지금 이제 언디셈버에서 이제 개발자의 편지라 그래서 앞으로의 패치 내역에 대해서 올라왔어요. 네, 패치는 2월 17일, 이제 12일 뒤에 패치가 이루어질 거고요. 현재 그래도 많이 서버가 안정화가 돼 있는 상태예요. 예전만큼 렉이 있지도 않은데 이게 유저가 빠져서 그런 건지 <laughs> 서버가 잘 잡힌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서버 안정화 이걸 목표로 조금 한다고 하고, 지금 굉장히 많은 버그가 있죠. 이런 버그들에 대해서 수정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많은 버그들은 실제로 잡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2월 17일 업데이트가 정말 소통을 잘하고 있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갓패치들이 몇 개가 섞여 있는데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날짜는 2월 17일이고요. 일단은 80레벨 넘으신 분들도 계속해서 석상에 달려가서 카오스 던전만 무한 뺑뺑이를 돌고 있어요. 이제 그리고 30, 50, 70 레이드까지 다들 클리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90레벨 레이드로 이제 번개 레이드가 나온다네요. 30은 화염, 50은 냉기, 70은 독이 나왔으니까 번개 레이드가 90레벨 레이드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물론 90레벨이 찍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80부터 가능하고 앞에 거보다 훨씬 어려운, 난이도가 높고 많은 컨트롤 요구하게 된다. 와, 엄청나게 헤딩을 하게 되지 않을까. 이거는 조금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소통을 해가면서 해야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레이드예요. 좋은 아이템들이 드랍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유물과 전설 에센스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유물 자체가 도구랑의 벨트, 카스토로의 장갑 등 사용하는 건 굉장히 비싸고 사용하지 않는 건 10루비에 올려놔도 팔리지도 않죠. 그래서 일단 쓰임새를 좀 더 다양하게 해서 이제 더 많은 유물을 만들고 빌드들도 더 많이 그렇게 추가가 될 수 있게 할 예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파밍이 좀 더 지루하지 않게 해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희귀 등급에 아, 이거 티어만 잘 떴어도 5분 진짜 잘 붙었는데 하는 것들을 티어를 다시 부여할 수 있는 베스페르라는 에센스 하나와 알리사라는 아예 높은 확률 티어가, 높은 티어가 붙을 확률을 높인 그런 오브가 이제 에센스가 나오게 되네요. 근데 이 친구들은 다 드랍으로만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정말 끔살의 원인, 와, 저 같은 경우 화염구 법사기 때문에 운석낙하를 썼을 때 크리티컬이 터지면 20 몇만이 터지거든요. 화염반사 몹한테 잘못 들어가면 화면에 죽었다고 뜹니다. 그러면서 경험치도 날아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와, 이건 정말 갓패치예요. 반사 피해 요건에 대한 제거. 와, 이거는 정말 최고죠. 정말 최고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카오스 카드의 반사 피해는 유지가 됩니다. 그냥 반사 피해를 가진 옵션에 몹만 제거가 된다라는 이야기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지금 회오리 바람 빌드와 지명강타 빌드, 그리고 이제 궁수들, 이 세 개 빌드가 워낙 강력한 상황이고 솔직히 법사들도 판금을 입는 그런 상황인데 주문 스킬의 보정이 좀 되고요. 그리고 보호막 효율을 높인다고 하네요. 그래서 법사들도 판금을 입는 시대가 됐더니 아무래도 판금 이외에 보호막을 좀 더 효율을 높여서 보호막 빌드도 잘 사용할 수 있게 만들려는 게 목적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횡적인 성장과 종적인 성장의 방향성이다 라고 하는데, 로아에서 많이 봤던 <laughs> 이야기네요. 그러니까 꼭 위로만 아니라 옆으로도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많이 만들겠다라는 거죠. 이렇게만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이렇게만 패치해 나가도 정말 할만한 게임으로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사실 언디셈버 욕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긴 한데 로아도 중간중간 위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렇게 패치도 굉장히 잘 해주고 운영 방향도 유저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이끌어가서 지금은 갓겜 소리를 듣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만 잘 성장을 해줘서 정말 좋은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